아빠의 장례식장에 찾아온 아저씨, 저보고 수양딸이 되어달래요. 장례식장의 공기는 차갑고 무거웠다. 엄마 아빠 없이 이제 우린 어쩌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때 나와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가 부모님과 함께 왔다.
하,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돈도 없이 가난한 집 딸이 우리 아들과 결혼을 어떻게 해요?
웃기지도 않네요. 우리 아들과 어울리지 않아요. 여보, 갑시다.
그들은 제대로 된 인사도 없이 떠났고
딸아, 아무리 무시해도 마음 상하지 마. 내가 너를 지켜주마.
그 순간 장례식장 입구에 검은색 대형 리무진 한 대가 멈춰섰다. 차에서 내린 남자는 깔끔하게 잘 차려입은 중후한 신사, 바로 대영그룹의 회장이자 돌아가신 아빠의 오래된 친구였다.
지영아, 너에게 부탁이 있다. 앞으로 너를 지켜주고 싶구나. 나의 수양딸이 되어주겠니?
나는 놀란 눈으로 회장을 바라보았다.
너의 아빠가 떠나기 전 나에게 마지막으로 한 부탁이란다. 부디 들어다오.
회장은 상자를 내밀었고 그 안에는 최신 차키와 고급 의류 그리고 명품 가방이 있었다. 아빠, 이게 아빠의 마지막 선물이에요. 저는 잘 지낼 테니 아빠도 부디 편히 쉬세요. 시간은 흘러 남자친구 현태 부모님과의 상견례 날 현태의 엄마는 새아빠가 선물해준 엄마의 명품백을 가리키며 코웃음 친다.
돈도 없으면서 이것도 다 짝퉁이죠?
엄마, 너무 그러지 마세요. 그래도 지영이 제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예쁘잖아요. 엄마한테 효도할 거예요.
현태와 부모는 지영을 보며 조롱하듯이 웃었다. 새아빠는 오늘 해외 출장 중이어서 같이 오지 못했어. 이 자리에 와줬다면 어땠을까? 다음날 우리는 한복을 고르러 갔다.
이상한 거 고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입을 디자인에 맞춰요.
어머님은 계속해서 엄마를 무시했다.
저기요, 저 아줌마는 이 한복으로 할게요.
엄마에게는 아무 무늬가 없는 평범한 한복을 던져주며 어머님은 마치 자신이 주인공인 듯한 화려한 한복을 고르며 외쳤다. 여보 잘 어울리네. 누가 보면 당신이 결혼하는 줄 알겠어. 아버님이 옆에서 말했다. 우리 엄마는 점점 더 주눅이 들었다. 그때였다. 검은색 리무진이 도착했다. 회장 새 아빠였다.
아니, 당신은 대영그룹 회장님 아니십니까?
나를 알고 있나요? 대영그룹을 아시는군요.
예, 회장님. 저는 대영그룹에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삼화테크 사장 이태호라고 합니다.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삼화테크요. 그 부품 당장 거래처를 바꿔야겠군요. 무례한 사람과는 더 이상 거래할 수 없겠어요.
새 아빠는 곧바로 옆에 비서에게 말했다.
확인해서 당장 협력사 변경하세요.
알겠습니다, 회장님.
현태의 부모는 서로를 바라보며 얼어붙었다.
그리고 자네, 이번에 대영그룹 면접 봤다지. 미안하지만 기대는 하지마. 나는 자네같이 인성이 잘못된 친구를 직원으로 두고 싶지 않거든.
회장님, 용서해주세요. 잘못했어요.
현태와 현태의 부모는 무릎을 꿇어 새아빠에게 사과했다. 그 모습을 뒤로 나는 새아빠와 엄마의 손을 잡은 채 당당히 걸어 나왔다. 아빠, 이제 저 새 아빠와 행복해져도 되겠죠? 아빠도 항상 저를 지켜봐 주세요. 아, 그리고 저는 현태와 결혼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웨딩홀 계약금은 날려야겠지만 잘한 선택이겠죠? 저를 응원해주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